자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체육선생님 토마스 강입니다. 자, 요새 축구협회 클린스만 감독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요. 자, 오늘은 좋은 코치를 선택하는 그 기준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잘하는 선수가 잘 가르치는 코치다. 이건 항상 등식이 성립하지가 않습니다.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잘하는 선수도 여러 가지 유형이 있어요. 원래 선천적으로 신장이라든지 골격이 타고난 그런 선수가 있고, 두 번째는 좀 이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성장하면서 자기가 연구하는 그런 선수가 있고요. 예. 그래서 이제 선수들마다 다 유형이 많이 있고, 또 어떤 선수는 되게 외향적인데 또 어떤 선수는 또 보수적이어서 잘 받아들이려고 하질 않아요. 예. 그래서 항상 그런 건 아니고, 좋은 코치를 이가 되는데 이제 좋은 선수가 유리한 부분이 있습니다. 확실히 있죠. 왜냐하면 좋은 선수면 자기 종목에 대한 이해가 있으니까요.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와서 코치한다고 이런 분들 진짜 있긴 있는데, <laughs> 예, 이런 분들에 비하면 훨씬 더 이제 자기 종목에 대해서 많이 알죠. 하지만 이 단점이 있습니다. 일단 좋은 선수는 시합 내에서 자기가 좋은 기량을 펼쳐야 되기 때문에 자기에 대한 걸 되게 많이 신경을 써요. 그리고 이제 자기 상대방 적에 대해서 많이 신경 쓰는데, 근데 모든 것을 이제 포커스를 내가 이겨야 되니까 나에게 많이 집중을 하는데, 이제 코치는 내가 아니라 내 제자, 그리고 우리 선수들을 이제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거든요. 그런 부분이 좀 달라요. 그래서 보는 눈이 좀 다른데, 일단은 아주 내가 잘하는데 좋은 코치가 되지 못하는 분들은 다 모든 이제 기준을 다 자기 기준에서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기술이라든지 모든 것들이, 아, 나는 옛날에 그랬는데 너는 어떻게 네가 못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데, 그게 아니고 선수들마다도 다 잘하는 게 있고 또 못하는 게 있고 또 개인성이 있기 때문에 개인마다 또 다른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<laughs> 점을 좀 빨리 파악을 하려고 그러면 아무래도 좋은 선수이면서 이해를 잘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. 이는 등식 이거에 대해서 얘기했는데, 두 번째는 제가 생각하는 좋은 코치의 덕목 중에 하나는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고 이해하는 능력입니다. 예. 그래서 선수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, 그리고 이 선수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잘 파악을 해야 되는데요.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클린스만 감독님 같은 경우에도 이런 부분이 좀 많이 부족하셨던 것 같아요. 예. 예를 들면은 선수들도 다 성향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은 약간 그분들을 후원해 주시는 분들의 성향도 다 다르고 또 이제 추구하는 성향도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봤을 땐 처음에 왔을 때 엄청 많이 어려움을 겪었을 거예요. 예. 그러면 일단은 이런 거를 여러 사람들한테 물어보고서 이런 부분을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고 자기가 잘 안 되면 이렇게 협회에 있는 사람들이랑 이런 사람들하고 상의를 해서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중요한 것 같고요. 그런 게 좀 부족해서 이제 좀 메꿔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, 이제 개인적인 코치 같은 부분에서도 예를 들면 나한테 운동을 하러 왔어요. 근데 이제 뭐 단체 수업은 좀 쉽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1대1이나 이러면서 운동을 하기 싫어하는데 이 친구가 왜 운동을 싫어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지 운동을 하게끔 만들까에 대해서는 이 친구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죠. 그래서 그 측에서 이 친구의 뭐 레벨이라든지 뭐 이거의 스케줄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잘 파악해서 잘 해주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잘 공부도 하고 또 잘 물어보고 또 이제 그들이 원하는 바와 또 내가 시키고자 하는 바에 대해서 조정을 할 수 있는 능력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예. 이심전심이라고 하죠. 마음이 통하려고 그러면 일단은 우리 그 이제 선수들이나 그 제자분들한테 좀 그들의 입장을 잘 심적으로 이해해주는 부분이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네, 아까도 잠깐 얘기했다시피 어떤 스포츠 종목을 배우든지 간에 스포츠를 가르쳐주는 사람이든지 그거에 대한 체육에 관한 회사를 차리는 사람이든지 체육관을 여는 사람이든지 그 종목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야 됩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이 뭘 이제 딱 체육관이라든지 뭐 이런 걸 했을 때 이 저희 기준인데 저는 인사말에 뭐 체육에 관련된 이력이 없으면 저는 그 체육관 가지 않습니다. 근데 단 예외가 있어요. 대기업. 거기는 뭐 일단은 투자한 액수라든지 뭐 이런 데 거기서 하는 것들은 뭐 저도 가긴 가지만 헬스장이라든지를 가는데 그런 거 아니고 뭐 이제 작은 뭐 예를 들면은 뭐 주짓수를 배운다든지 뭘 한다든지 그 사람이 뭐 이제 운동에 관련한 이제 이력이 없으면 절대 가지 않아요. 특히 뭐 아이들 체육 같은 경우에도 딱 선생님 소개할 때 체육 뭐 이런 게 없으면은 저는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전문성이 아예 없는 거예요, 그러면. 근데 이것도 또 어떤 예외가 있긴 있어요. 어떤 예외가 있냐면 전공자가 아니더라도 진짜로 매니아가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농구인데 내가 경영학과를 나왔어요. 근데 이 사람은 너무 농구를 좋아해. 그러면은 이 사람은 놀 때마다 맨날 농구하고 농구 보고 이런 사람은 체육학과 이제 웬만큼 뭐 별로 평범하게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학교에서 시키는 것만 하는 사람보다 농구에 대한 지식이라든지 노하우가 좋을 수가 있고, 또 그리고 이제 그런 사람이 이제 뭐 길거리 농구 대회에서 입상 전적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잖아요. 이런 거가 있으면 그런 데는 전공에 상관없이 가도 됩니다. 예, 근데 그러니까 딱 보면 알아요. 예, 인사말이라든지 뭘 하면은 이 사람이 뭐 길거리 대회 얼마 우승, 언제 우승, 언제 우승, 뭐 어디 서포터즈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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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 사람 진짜로 운동 좋아하는 사람이고 잘 알고 그러면 거기서는 배워도 되는 거지만 전공에 관련이 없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거의 뭐 아마추어 대회 한 네다섯 개 우승할 정도면은 거의 준 선수급이고 그 사람 체대 나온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보다 운동 잘하는 사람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가도 되는 게 맞는 것 같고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전문성에 뭐 오늘 같은 뭐 오늘 그 클린스만 감독님께서 이제 경질 당하셨는데요. 이런 일들이 또 다른 종목에서도 안 일어난다는 법도 없고 또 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, 그래서 이제 제가 요번에 한 교훈은 글쎄요, 그 스펙도 중요하고요. 저는 클린스만 선수가 최고의 선수라고 생각합니다. 그 사람의 전성기에서는. 제가 클린스만 선수 이름을 기억을 하는 게 뭐냐면, 제가 1990년대 이제 초등학교 선수였었거든요. 초등학교 <laughs> 학생이었거든요. 선수가 아니라. 그때도 저는 클린스만 선수 이름을 들었어요. 아직 그때도 기억을 하고 있었어요. 너무 잘해가지고 막 한국 오면은 막 다 격파하고 막 이래 너무 잘해가지고 선수로서는. 그래서 클린스만이라는 선수가 있다는 걸 저는 잘 알고 있었는데, 그 선수가 <laughs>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자료를 뒤져보니까 감독으로서 잘하는 분은 아니시더라고요. 막 이제 좀 논란도 있으시고, 물론 우승시킨 적도 몇 번 있으셨지만, 그래서 최고의 감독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예, 그래서 사람마다 탤런트는 다 다르다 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. 일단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뭐 축구협회에서도 바꿀 건 다 바꾸고, 예, 또 이어나갈 건 이어나가고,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게 맞겠고요. 자, 뭐 이번에 좀 불미스러운 일들도 잘 해결되고, 또 제 채널을 보시는 <clears throat> 제 학부 형님들께서 또 코치분들 잘 선택하셔가지고요. 예, 저도 좋지만, 저도 뭐 저 선택해 주시지 말고 고마운데, 또 너무 거리가 멀거나 이래서 못 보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거에 대해서 좀 잘 생각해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상 토마스의 스포츠 교실의 토마스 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